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DDSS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저번 시간에 만든 ME 제어기를 설치를 해놨습니다. 어느 정도 설치를 했는데 제가 계산을 조금 잘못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가 비었습니다. 이 기둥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이 기둥 부분을 만들려고 새로 준비를 좀 해가지고 왔습니다. 보면은 바로 20개 제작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가지고 왔고요. 20개 정도만 더 있으면은 아마 ME 제어기 최대 사이즈로 제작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요 녀석 가지고 가가지고요. 또 진행을 좀 해봐야 될 게 있죠. 저번 시간에 이제 자동 조합을 하는데 CPU 용량이 부족해가지고 안 만들어지는 경우가 생겼잖아요. 그 작업을 이제 하기 위해서 좀 높은 등급의 저장 요소를 좀 제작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 저장 요소 만드는 작업을 좀 진행을 해볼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기둥 부분을 마무리를 좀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다가 이제 전력을 좀 공급을 해야 될 텐데 그거는 어떻게 할지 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entangled portal을 여기다가 그냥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면은 이제 작동을 하기는 할 텐데 이게 이쪽에 이렇게 덩그러니 설치가 돼 있는 게 좀 보기 싫기 때문에 요거를 좀 해결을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에너지를 출력을 해야 되는데 에너지를 출력을 안 했네요. 자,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ME 제어기가 활성화가 될 거고요. 요거를 좀 숨겨서 설치를 하고 싶기 때문에 숨겨서 설치를 할 수 있도록 또 준비를 좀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올라가 가지고요. 필요한 것들을 좀 만들어 가지고 오도록 합시다. 우선은 베이스로 가야지 이제 필요한 것들을 제작을 좀 할 수가 있을 거기 때문에 베이스에서 만들도록 할 거고요. 오늘 만들어 볼 거는 1K ME 저장 요소, 그다음에 4K, 16K, 64K 저장 요소까지 좀 제작을 해볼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걸 CPU로 또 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필요한 이런 프로세서들도 좀 제작을 해볼 텐데 이 공학 프로세서를 제작을 하기 위해서는 엘리트 조작 회로가 굉장히 좀 많이 들어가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같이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1K ME 저장 요소부터 좀 제작을 해줘야 되는데 이거는 만들 때 이렇게 boosting mix를 넣게 되면은 2배씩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잘 활용을 좀 해보면은 좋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boosting mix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 refined boosting mixer를 이렇게 엘프 유리 플라스크에다가 집어넣으면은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boosting mix 같은 경우에는 밑에서 이제 계속 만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녀석을 이용을 해서 제작을 좀 해주면 될 것 같은데 일단 마그마 도가니 말고 가지고 있는 게 있나요?
지금 보면은 유체 수송기 요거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 거 하나 정도가 있는데 요건 지금 사용을 하고 있잖아요. 저 녀석을 그냥 사용을 해주는 게 좀 간편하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보타니아 검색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 보면은 제가 이렇게 엘프 유리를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요 녀석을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엘프 유리 플라스크라는 게 만들어지는데 요 녀석을 가지고 가서 이용을 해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거는 탱크가 필요하겠죠. 탱크를 검색을 해가지고 이 스톤 탱크를 좀 이용을 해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내려가 가지고요. 밑에서 boosting mix를 가지고 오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위에 여기 사용을 하고 있는 이 녀석을 꺼내버리면은 이제 제가 사용을 할 준비가 된 거겠죠. 자, 일단은 많은 양이 꺼내지진 않았습니다. 요거를 더 꺼내야 될 것 같아요. 봅시다. 이렇게 해서 꺼내 가지고요. 요 녀석 Refined Boosting Mixer로 교체를 해주게 되면 되고요. 아까는 숨결을 꺼냈었는데 버그가 나가지고 안 꺼낸 것처럼 보였었나 봐요. 자, 그 다음에 엘프 유리 플라스크를 집어넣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boosting mixer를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일단은 boosting mixer를 가지고 두 배씩 꺼낼 수 있다는 게 좋은 점이겠죠. 자, 그러면은 요 녀석을 가져오다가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우선은 boosting mix가 얼마나 더 있는지 확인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boosting mix 검색을 해주도록 하고요. 10개 정도를 더 가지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1K ME 저장 요소부터 좀 제작을 해줄 건데 요거를 몇 개나 만들어야 될까요? 대충 한 61개나 뭐 이 정도 제작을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만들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간단하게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1K ME 저장 요소부터 제작을 해줘야겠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마 가지고 있는 게 있을 겁니다. 그래서 가지고 있는 것까지 사용을 좀 해주면 될 것 같은데 요거는 A 검색을 하면 나오게 될 거고요. 간단하게 꺼내서 이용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또 계산 프로세서까지도 아마 나중에는 이용을 해줘야 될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다 꺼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1K 저장 요소부터 좀 제작을 해보도록 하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실리콘 플레이트가 굉장히 좀 많이 들어갈 걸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논리 프로세서랑 서킷 플레이트, 그 다음에 Certus quartz plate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준비를 좀 해줘야 될 것 같네요. 자, 일단 플레이트 검색을 해가지고요. Certus quartz plate 같은 경우에는 대충 준비를 해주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실리콘 플레이트 같은 경우에는 실리콘 자체가 지금 플레이트로 만들어 놓은 녀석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 정도 가지고 가서 제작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재료가 어느 정도 준비가 됐으니까 가지고 가서 제작을 해보도록 할 텐데 서킷 플레이트가 좀 필요하잖아요. 서킷 플레이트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굽고 있습니다. 요 녀석을 이용을 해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올라가 가지고요, 실리콘을 플레이트로 제작을 해줘야 되죠. 여기다가 넣어서 제작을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만들어지는 녀석을 쉽게 꺼낼 수 있도록 이 환상전송기에 연결을 좀 시켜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들어지는 것들은 좀 바로바로 꺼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등록을 해주도록 하고요. Boosting Mix를 좀 넣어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서킷 플레이트도 적당히, 그 다음에 논리 프로세서도 적당히 넣어주도록 할 겁니다. 아, 조금 부족해 보이기는 한데 일단은 이런 식으로 넣어 가지고요, 좀 사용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실리콘 플레이트까지 일단은 집어넣어 가지고 제작을 해줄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도록 하고요. 만들어지는 대로 좀 사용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잘 만들어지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아까 계속 만들었던 이 boosting mixer가 더 필요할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추가로 넣어주도록 할 거고요. 아마 이거 위쪽으로 만드는데도 2배씩 나올 거기 때문에 필요한 목표치보다는 조금 덜 만들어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32개 정도를 제작을 했어요. 요거를 이제 가져다가 좀 사용을 해봐야 될 텐데, 요거를 이제 한 단계 높은 녀석으로 좀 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이 4K ME 저장 요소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여기에는 기본 프로세서라는 녀석이 들어가고요. 딜리튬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좀 준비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기본 프로세서를 어떻게 만드는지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raw basic processor를 만들어서 구워주면은 만들 수가 있는데 일단은 필요하니까 좀 들고 와야겠죠. 한번 가지러 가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제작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보면은 processing binding이라고 하는 녀석을 제작을 해야 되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electron 실리콘을 이용을 하든지 아니면은 슬라임 볼을 이용을 하든지 이렇게 제작을 해주면 되는데, electron 실리콘을 이용을 하게 되면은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걸 이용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요거는 일단 한번 구워와야 되나요? 그냥 사용도 가능하니까 바로 제작을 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만들 수 있을 만큼을 제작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요걸 가지고 가서요, 일단은 한번 구워야겠죠. 굽는 거는 이쪽에서 해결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구워주도록 할 겁니다. 요 녀석 같은 경우에는 일단 공명 등급까지 업그레이드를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구워줄 수가 있어요. 자, 요 녀석을 가지고 가서 그러면은 계속 작업을 좀 해봐야겠죠. 자, 일단은 필요한 재료들을 다 준비를 했는지 한번 확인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는 dilithium이 들어가기 때문에 dilithium도 준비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dilithium 검색을 해가지고요, 한 세트 꺼내 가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 뭐 한 세트까지 필요하지는 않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dilithium이랑 기본 프로세서를 넣어주게 되면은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 여기에는 아까 만들었던 1K 저장 요소를 집어넣어줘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집어넣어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게 될 겁니다. 일단은 재료들이 어느 정도가 들어갈 거니까 이거 다 소모가 되면은 멈추게 될 거예요. 지금 보면은 뭐가 부족한가요? 아, 논리 프로세서가 좀 부족해가지고 멈췄었네요. 그러면은 논리 프로세서를 조금 더 이렇게 공급을 해주면은 만들어주게 될 거고요.
어느 정도 만들어졌네요. 24개가 제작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녀석을 이제 이렇게 16K 저장 요소로 제작을 좀 해줘야 되잖아요. 여기에는 트리베리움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강화 프로세서라는 녀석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강화 프로세서도 제작을 해줘야겠죠. 그리고 boosting 믹서를 아마 다 써가지고 안 만들어졌을 텐데 이것도 준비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boosting 믹서가 들어간 요 녀석을 등록을 해주도록 하고요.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을 좀 준비를 해가지고 오도록 합시다. 일단은 계산 프로세서는 여기에 들어가 있는 게 있습니다. 한 두 번 정도만 조합을 해줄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게 되면은 64K ME 저장 요소를 만들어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일단 boosting 믹서부터 계속 제작을 좀 해줘야겠죠. 자, 일단 가지고 내려가 가지고요. 만들어진 녀석이 있을 겁니다. 이 녀석을 가져다가 여기다가 부어주게 되면은 boosting 믹서를 만들어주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트리베리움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트리베리움 검색을 해주게 되면은 가지고 있는 트리베리움이 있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꺼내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강화 프로세서를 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녀석을 좀 만들어줘야 돼요. 근데 여기는 아까 실리콘이 부족해서 안 만들어졌었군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가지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제 구워줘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지고 가서 구워주도록 할 겁니다. 대충 여기다가 넣어주게 되면은 빠른 속도로 구워주게 될 거고요. 뭐 두 개 분량만 일단 준비를 해주면 되기 때문에 이 정도만 준비를 해가지고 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올라가 가지고요. 바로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총 4개 정도만 집어넣어주면 될 것 같기 때문에 금방 만들어 볼 수가 있겠어요. 자, 이렇게 4개 준비를 해서 넣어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트리베리움까지 집어넣어주면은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 녀석 집어넣어줘야지 이제 제작을 해주겠죠. 아, 그리고 이 boosting 믹서를 마침 다 썼었잖아요. 그래서 다시 만들어진 녀석을 여기다가 집어넣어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16K ME 저장 요소까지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걸 64K로 바꿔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을 좀 준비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필요한 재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고급 프로세서가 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공학 프로세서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준비를 해가지고 제작을 좀 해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공학 프로세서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만들어 놨던 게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제작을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재료들을 일단 준비를 좀 해가지고 와야 되잖아요. 요거는 뭐 간단하게 준비를 해보도록 합시다. 엘리트 조작 회로 같은 경우에는 만드는데 좀 비싸기 때문에 요것도 일단 부팅 믹서를 이용을 해서 제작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일단 한번 제작을 하러 가보도록 합시다. 필요한 재료들을 좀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서 만들어 가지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필요한 거는 고급 프로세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줘야 됩니다. 일단 하나 정도만 만들어 주도록 하죠. 자, 그 다음으로 필요한 거는 여기에 들어가는 녀석들이 좀 필요하겠죠. 서킷 플레이트는 저게 준비가 돼 있는 녀석이 있으니까 다이아몬드 플레이트 정도를 준비를 좀 해줘야 되는데, 여기는 다이아몬드 검색을 하게 되면은 제가 만들어 놓은 다이아몬드 플레이트가 없네요. 그러면은 압축을 좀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가서 압축을 시켜서 사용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메커니즘 검색을 해가지고요. 필요한 요 녀석 엘리트 조작 회로를 준비를 좀 해가지고 가야 돼요. 그러면은 만들 준비가 거의 끝났나요? 보면은 대충 끝난 것 같은데 다시 플레이트 검색을 해가지고요. 요 녀석 red alloy plate도 하나 준비를 해가지고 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들고 가서 일단 사용을 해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요 녀석은 간단하게 구워주면 되기 때문에 여기다 넣어서 구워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먼저 요 녀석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죠. 이렇게 등록을 시켜주도록 하고요. 요거랑 그 다음에 엘리트 조작회로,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플레이트를 넣어야 되는데 다이아몬드 플레이트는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일단은 제작을 해줘야 되죠. 두 개 정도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꺼내서 사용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얘가 너무 많네요. 이걸 좀 꺼내두고 이걸 집어넣어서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두 개가 만들어졌을 거고요. 이 녀석을 가져다가 이 64K ME 저장 요소 제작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대충 준비를 어느 정도는 해왔는데 좀 많이 부족해 보이죠? 보면은 superium plate도 없고 테락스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두 종류를 좀 준비를 해가지고 와야 돼요. 자, 일단 넘어가 가지고요. 두 종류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가지고 있는 테락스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테락스 검색을 해가지고요. 요 녀석을 좀 꺼내 주도록 할 겁니다. 하나 정도만 꺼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으로 필요한 녀석인 superium plate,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Mystical Agriculture 검색을 해가지고요. 요 녀석을 두 개 만들어 주도록 할 겁니다. 만드는데 얼마 걸리지는 않을 거예요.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게 될 거고요. 요거는 다시 Mystical 검색을 해가지고요. 필요한 superium 두 개 가져가서 제작을 해주면 될 겁니다. 뭐 요것도 대충 여기다가 집어넣어주면 될 것 같은데 압축기가 일을 하고 있었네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superium plate 만들 수가 있고요. 요거를 가져다가 제작을 해주면은 되겠네요. 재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넣어주면은 만들어주게 될 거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 녀석을 넣어줘야지 제작을 해줄 거라서 간단하게 넣어주면은 만들 수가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64K ME 저장 요소를 일단 제작을 했습니다. 요 녀석을 이용을 해서 이제 저장 공간을 늘린다던가 아니면은 CPU를 좀 큰 걸로 제작을 한다던가 그런 식으로 좀 사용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뭐 나중에 설치를 할 때 조금 더 자세하게 설치를 해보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맨 처음에 시작할 때 ME 제어기에 전력을 공급을 할 건데 요거를 좀 더 원활하게 공급을 할 방법이 있었으면 좋을 것 같다고 했잖아요. 그 방법까지 좀 진행을 하고 종료를 하도록 합시다. 자, 간단하게 이 녀석 좀 더 제작을 해가지고 왔습니다. 환상전송기. 이걸 이제 이용을 해서 조합을 해주도록 할 건데 이 녀석을 이용을 해줄 겁니다. 환상 에너지 전송기라고 하는 녀석을 이용을 해줄 거예요. 마침 강화된 레드스토니아 결정도 있네요. 자, 요걸 만들어 가서 설치를 해주도록 할 겁니다. 64K 저장 요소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사용을 좀 해보도록 하죠. 자, 요걸 간단하게 이쪽으로 가지고 가줄 거고요. 밑으로 내려가서 이제 작업을 해주도록 할 텐데 밑으로 내려가고 이쪽으로 내려가서 지금 여기에 요 녀석 설치를 해놨잖아요. 잠깐 떼주도록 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디가 가운데일까요? <laughs> 가운데 부분 쪽에 뚫어가지고 좀 묻어버리도록 합시다. 자, 보면은 4칸 위에 5칸 이쯤이 가운데겠죠. 그러면은 여기 부분을 좀 뚫어주도록 하고요. 한 2칸 정도 뚫어주도록 하죠. 2칸 정도 뚫은 다음에 이 녀석을 설치를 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요걸 설치를 해주도록 할 겁니다. 자, 그 다음으로 해줘야 되는 거는 환형 연결 장치를 이용을 해서요. 이 녀석을 Shift 우클릭, 그 다음에 이쪽으로 다시 올라가 가지고 여기다가 Shift 우클릭 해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알아서 전력이 공급되는 상태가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요걸로 대충 마감을 해주게 되면은 여기는 이제 계속해서 전력이 공급이 되게 될 거고요. 아주 깔끔한 상태로 연결을 해볼 수가 있겠죠. 여기다가 이제 몇 가지 더 설정을 해보자면은 에너지를 저장을 할 수 있도록 요 녀석 에너지셀, 뭐 조밀한 에너지셀 이런 것들을 좀 붙여서 사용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뭐 이런 식으로 일단은 준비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들어오는 경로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할지 좀 고민을 하고 있기는 한데 그거는 조금 더 나중에 고민을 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죠. 좋아요. 자, 오늘은 64K 저장 요소를 좀 제작을 해봤습니다. 요걸로 이제 앞으로 저장 공간을 좀 늘려서 설치를 해보던지 아니면은 CPU를 좀 만들어 보던지 아니면은 이 특이점을 만드는데 좀 사용을 해볼 생각입니다. 특이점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제 cobblestone을 계속해서 생산을 해낼 수 있는 녀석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그 녀석은 어떻게 할지 좀 고민이에요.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 환상전송기를 이용해 만들 수 있는 이 환상 에너지 전송기를 이용을 해가지고요. 이 밑에 부분 좀 깔끔하게 에너지를 안 보이게 집어넣을 수 있도록 좀 세팅을 해봤습니다. 좋아요. 자, 베이스가 대충 어느 정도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를 이제 빨리 활성화를 시켜가지고요. 전부 좀 자동화를 시키면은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안녕.